주변의 법률 산책 주상은 변호사입니다. 명도소송에서 승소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의외로 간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적법하게 계약 해지 통지를 하는 일입니다. 이게 적법하게 됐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째로 계약 해지 사유가 존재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상가 같은 경우에는 3기 이상, 주택 같은 경우에는 2기 이상 차임을 연체해야 해지가 되고, 가끔씩 계산을 잘못해서 패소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약 해지 사유를 적법하게 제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해지 통지서가 상대방에게 도달하는 일입니다. 은근히 많은 분들이 이거를 간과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령 내용증명 우편으로 해지 통지서를 발송했는데 상대가 수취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형태로라도 도달이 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만약에 도달이 안 되면 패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쓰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가령 내용증명으로 해지 통지서를 보냈는데 상대가 확인을 안 한다. 그러면 일단 이 내용증명을 한 장씩 일일이 캡처를 해둡니다. 그러고 나서 상대방 전화로 문자 메시지나 카톡으로 이 캡처본을 보내고요. 그 다음에 녹음을 한 상태에서 상대한테 전화를 하시고, 지금 내용증명 문자랑 카톡으로 보냈으니까 확인해줘 하고 이 내용들을 녹취해 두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상대에게 도달된 것과 거의 유사한 효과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적법한 해지 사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도달, 이 두 가지가 갖춰지지 않게 되면은 패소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상 주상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